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하루에 두 종목씩 추천을 드리는 주식 김작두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메일이나 댓글에서 어떤 종목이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습니다. 손절해야 할까요? 많이 물어보십니다. 오늘의 주식 제목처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시장은 적극적인 자에게서 참을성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다. 손절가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손절가에 닿기 전까지는 될 수 있으면 손대지 않으셨으면 싶습니다. 예를 들어 어제 오수엠즈 전환사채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예측하고 어제 영상에서 오수엠즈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꼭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삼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주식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삼 퍼센트 오른 후 내일 십 퍼센트가 떨어질 수도 있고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분석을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분석은 백 퍼센트 완전한 답이 아닙니다. 그러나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이상 그 종목의 길을 볼 수 있는 게 분석입니다. 성급한 마음으로 매도하는 순간 손절이 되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확인하는 영상과 놓치면 후회하는 급등 종목 두 가지도 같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영상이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어제 댓글 중 벨크리님께서 구독자 이천 명 가지앗 개미들의 구세주 작두님을 항상 응원합니다. 이렇게 글을 올려주셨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정확하게 저것입니다. 개미 투자들의 희망과 구세주가 되고 싶기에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들께 믿어 의심치 않는 종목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종목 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확인하는 영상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실시간으로 영상 올릴 수 있으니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익절가 및 손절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린 게 구월 일일 영상부터입니다. 구월 일일 원풍물산은 기입을 못해드렸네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따로 댓글이나 이메일 보내주세요. 하하. 밤 열 시에 항상 영상을 올렸기에 구월 이일 추천주는 구월 삼일 시초에 매수를 하셨겠지요. 하하. 구월 이일 추천주는 이그젝스와 엘비세미콘입니다. 이그젝스는 천육백육십오 원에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천육백이십오 원입니다. 엘비세미콘은 구천육백구십 원에 추천을 드렸고 현재가 만 천 원입니다.
엘비세미콘은 익절가를 만 천 원으로 잡았기 때문에 벌써 익절하셨을 겁니다. 구월 삼일 추천주는 우수엠지와 후성이었습니다. 우수엠지는 오천칠백팔십 원에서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육천삼백오십 원이지만 어제 매도를 하셨을 겁니다. 후성은 구천팔백육십 원에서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만 천오십 원입니다. 후성 같은 경우 일 차 익절가를 넘고 내려왔기 때문에 익절하셨을 겁니다. 이 차 익절 만 오천 원까지 잡으셔도 됩니다. 구월 육일 추천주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입니다. 마찬가지로 구월 육일은 일요일 밤이었기 때문에 구월 칠일에 시초가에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현대일렉트릭은 만 오천팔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만 칠천칠백 원입니다. 일 차 익절가 만 칠천오백 원을 넘으며 익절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 차 익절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유지하십시오. 다음은 엘에스입니다. 엘에스는 오만 구천백 원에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육만 천 원입니다. 구월 칠일 추천주는 삼강엠앤티와 진성티이씨입니다. 삼강엠앤티 종목은 이만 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손절가 터치하기 전까지는 팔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진성티이씨입니다. 만 천백 원에서 추천을 드렸으며 현재가 만 이천백오십 원입니다. 익절가가 만 이천육백십일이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시면 익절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월 팔일 추천주는 파트론과 진성디이씨였습니다. 이때 진성디이씨를 두 번 추천드린 이유는 오를 줄 알았던 종목이 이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서 다시금 만 팔백오십 원에 매수를 하라고 권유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날 육 퍼센트 하락을 맞았지요. 그리고 난 후 현재가 만 이천백오십 원이 됐습니다. 주식시장은 적극적인 자에게서 참을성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다. 워렌 버핏. 주식은 단타를 하는 게 아닙니다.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명심 또 명심해 주십시오. 우리는 수익 하나만 생각하고 달리시면 됩니다. 구월 십일 추천주는 서울반도체 흥 에스코넥 영진약품 삼표시멘트 와이솔입니다. 다른 거는 유지하시면 되고 제일 가슴 아픈 종목은 영진약품입니다. 반등이 예상되지만 손절가 밑으로 내려갔기에 보내줘야 하는 종목입니다. 구월 십삼일 추천드린 세 종목이 파란색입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아직 시작입니다. 주식창을 너무 자주 보지 마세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여기까지 보고 오늘의 추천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성심성의껏 분석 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메일이 많이 오는 관계로 조금 지체될 수 있다는 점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열 종목을 막 한 번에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렵습니다.
급한 종목이라서 이 종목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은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은 철도 차량 제작, 철도 신호 및 통신 등의 철도사업 부문, 중기사업 부문 및 자동차 설비, 제철 설비 및 발전 설비, 오염방지 시설 등의 산업, 환경 설비를 제조, 판매하는 플랜트 사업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제철, 자동차, 환경설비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종합 플랜트 엔지니어링 회사이며 중기 부문은 국내에서 독점적 지위의 전차 생산업체이며 국방전력화와 연계하여 생산 및 납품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수소 관련으로 소문이 퍼지고 있고 대북주로도 굉장히 유명한 종목입니다. 현대차가 수소 생태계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또한 의왕연구소 부지에 수소리포머 공장을 건설한다고 밝혔고, 수소리포머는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추출하는 장치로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의 핵심 장치입니다. 현대로템 관계자는 향후 수소경제사회로의 전환으로 수소 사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은 필수라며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발맞춰 수소 충전소와 수소트램 등을 보급해 국내 수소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갈 것 같은 현대로템은 수소뿐만 아니라 철도 관련 등등 재료가 많기에 일 차 익절가를 무섭게 돌파하면 이 차 삼 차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설명 생략. 대응 방법으로는 익절가 이만 이백 원, 손절가 만 오천구백 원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추천 종목은 엘비세미콘입니다. 제가 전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엘비세미콘은 조립식 샌드위치 패널의 제조 및 판매를 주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주요 거점별로 공장을 설립하여 물류비 절감 효과로 타사 대비 가격 경쟁력과 납기 경쟁력 측면에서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으로는 나와 있네요. 엘비세미콘은 간략하게 디스플레이, 비메모리 반도체 등등 삼성전자에 납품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삼성전자가 칠 개월 만에 주가가 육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만큼의 호재가 다발적으로 나오는 상태입니다. 삼성전자 파이브지 장비 미수출 팔 조 잭팟, 역대 최대 규모 계약 및 티에스엠씨 잡나, 삼성, 퀄컴 차세대 파이브지 칩 전량 수주 등등 많은 기사들 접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의 에이피칩을 납품하고 있는 엘비세미콘이 수혜를 받고 한 달 안에 일 차 익절가뿐만 아니라 이 차 삼 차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일 차 익절가 만 삼천이백 원이며 손절가는 만 백 원입니다. 몇몇 분들께서 추천주 중에 어떤 종목을 더 신뢰하고 더 상승할 것 같냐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현대로템과 엘비세미콘 중에는 현대로템이 더 지속적으로 크게 상승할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아침 일곱 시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아홉 시 주식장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적극적인 자에게서 참을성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다. 손절가 및 익절가까지 참지 않고 매도하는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일곱 시에 일어나 십팔 시까지 주식만 보고 있는 전업 투자자들. 두 번째 사람은 주식으로 돈을 잃는 사람들. 손절가까지 알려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참지 못하시는 분들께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지 말아주시거나 주식을 그만두시거나 해주셨으면 싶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주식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수익만 나셔야 합니다. 저의 목표는 그것입니다. 왜냐면 저도 똑같이 투자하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명심해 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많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